<clears throat> 아, 아, 안녕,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실 오늘 일어나자마자 제가 이십사 시간 컵라면 먹기를 하기로 했거든요. 어, 지금이 몇 시, 몇 시야? 그 오전 열한 시 사 분입니다. 내일 열한 시까지 그를 먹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닝마루. 마루야. 아, 아, 참, 지금 몰골이. 잠깐, 잠깐 다녀오겠습니다. 아직 지금 두 명이 오지 않아가지고 일단은 저 혼자 좀 너무 배가 고파서 아침부터 컵라면을 이렇게 때릴까 합니다. 오늘은 진짜 딱 컵라면만 먹을 거거든요. 컵라면이 여기 말고도 좀 많고 오늘 또 몇 개 시킬 거예요. 새로운 컵라면, 진라면, 오짜, 아, 튀김우동 먹어야지. 육개장. 아침부터 컵라면이라니. 어, <clears throat> 맛있겠다.
여보세요?
전화했었어?
브이로그 어때?
나 지금 찍고 있어. 어, 너 뭐해?
나 헬스장.
헬스장?
응,
오늘 라면 안 먹어?
안 먹지.
나 라면 좀 먼저 먹고 있는다.
아, 알았어.
어. 어. 아. 음. 둘 다 아주 지각을 제대로 하는구만. 내가 궁금했던 컵라면을 시켰다고.
마루가 오늘 피디님 대신 너가 오늘 피디님의.
제가 사랑하는 더미식이라 시켜봤습니다.
근데 면이 핑크색인데?
어?
너 괜찮아?
아, 난 가능이지. 더미식인데? 내가 저번에 이거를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는 거야.
뭐야?
근데 다 품절이더라고. 다 가면. 근데 여기 많길래 많이 시켰어.
<laughs> 품절이야 치기엔 너, 너 많이 시킨 거 아니야? 그래서 품절되는 거 아니야?
아니, 아니야, 아니야. 한 달, 한 달, 약 한 달 전쯤에
이 정도 시키면 가격이 얼마나 나와?
팔만 원.
아, 생각보다 싸다. 근데 살짝 안 먹었는데 질릴 것 같아.
바뀌었네? 짜파게티 범벅이네?
다른 거 아니야, 두 개가?
원래 달랐어. 짜장 범벅이었는데?
어, 짜장범벅 단종이래.
단종했어? 농심거 맞지?
응.
농심거야. 이렇게. 아, 아,
지금 윤남노님을
아, 저 또 왔을라나?
더 있다고? 마루야, 너네 엄마 진짜 중간이 없다.
뭐야, 왜 전체 취소했어? 왜?
재고가 없는 거 아닐까?
이거 다 해도 스물두 개밖에 안 돼.
얘 안 쟀어.
스물세 개.
끼리 오도록 하세요.
예? 아, 근데 솔직히 맛이 맛없을 수가 없는 게. 아, 근데 여기 진짜 면, 아니, 면을 잘해.
근데 아무래도 이게 석박사님들이 모여가지고 만든 거라.
아, 아, 그러니까 맛없, 한 번도 맛없은 적이 없었어, 더미식은. 날 배신한 적이 없다고. 맛은 진짜 맛있어.
무슨 맛이야?
진짜 비빔국수 같아.
비빔, 새콤 비, 비빔국수?
어, 완전 새콤한 비빔국수 맛이야. 비주얼을 감안하고 충분히 먹을 맛.
난 이거. 너가 맛있다는 거.
이거? 내가 이거 다시 한번 판단해볼게.
오. 특제 라멘 마스터 시바의. <laughs> 아니 여기 써 <laughs> 아니 다시 너, <laughs> 어, 그게 더 이상해.
왜 C를 강조한 거야? 그냥 C바라고 하면 되잖아.
근데 너는 왜 항상 컵라면을 전자레인지에 돌려 먹어?
이게 전자레인지 넣으면 바글바글 끓는단 말이야.
응.
그래서 면이 반투명해져. 그럼 훨씬 쫄깃해. 피디님 지각! 저를 먼저 찍고 있었어.
맞아.
하루 종일 이십사 시간 라면.
건강에 안 좋을 텐데.
그럼 저 이미 죽었어요.
그럼 오늘은 나랑 너랑은 할 게 없는 거네? 원래 할 게 없긴 했었지만.
얘 먹는 거. 그쵸.
아, 혼자 하면 재미없잖아요.
개수가 우리가 없어야 우리가 짜져야지. <laughs> 너가 많이 먹을 수 있잖아.
무슨 무슨 말이에요. 제가 더 먹자 탄력 받아서.
아, 진짜?
네.
그럼 우리 박수 치면 너가 두 개 먹을 거 여섯 개 먹는 거야?
맞아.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왜 왜? 왜 또?
아,
너 봤어?
뭘?
오늘 비니 스톤 아일랜드 입고 온 거?
와,
야, 이거 이 년 넘, 이 년 됐어.
부자다, 부자.
스펠링 잘 봐. 틀릴 수도 있으니까. 스톤 아이슬랜드.
와, 엄청 고소한데 이거 솔직히 흔한 라면 맛 아니야. 진짜 라멘인데 인스턴트 라멘.
저번에 먹었던 맛이랑 비슷해? 똑같아?
음, 맛있는 것 같아. 귀엽다. 시바이누.
지금 일부러 우리한테 저거 지금 들으라고 하는 거예요.
아니에요. 고기 열라면이고 고기가
걔는 혼자 집에서 거기는.
그니까 아니 우리 뭐도로 앉혀놓은 거야?
고기 이만큼.
잠깐만 잠깐만
아, 열라면이네.
잠깐만.
음, 크지?
저번 시드니에 가가지고 내가 그 막 마주쳤다 했잖아. 시장에서.
음.
그분이 너의 너무 팬인데 그때 너가 잠깐 자리 없었잖아. 어디서는 누구누구라고 꼭 팬이라고 너무 전해달라고 전해달래.
저 자카르타에 사는 김수현 어린이 정말 감사합니다.
아, 한 명 더 있어. 시드니에 사는 최진우 어린이.
아, 시드니에 사는 최진 어린이 감사합니다.
그 최진우님은 저희 가이드님 성함이에요.
행복하세요.
아, 진짜?
진우라고만 알았었어.
그니까 꼭 같이 넣어달라 그랬어.
아, 저희 진우 가이드님 감사합니다. 너무 재밌었어요.
배고프다.
진하다.
아, 근데 양이 생각보다 많다.
이게 면이 두껍고 양이 많은데 면 식감이 되게 좋다 이것도.
그 열라면 특유의 면 그건가?
음,
열라면 면이 좀 두껍잖아.
그런가? 음, 새우가 그 진짜 그 새우네. 그 반건조 새우 같은 느낌이야. 새우살 같아, 진짜 새우살. 아, 이런
어.
와, 양념치킨이야. 응? 음, 그 약간 숯불치킨 있잖아. 그런 데다 라면 사리 넣어놓은 것 같아.
훌랄라 치킨 같은 거?
음, 음, 맛있어. 마늘 후레이크가 맛있었다. 열 치즈 라면과 윤남노 셰프님의 라면 팟타이. 찐이네, 치즈가. 치즈 열라면? 우와. 열라면 맛보다 치즈 맛이 훨씬 세.
음, 달달한 인스턴트 팟타이 맛. 맛있어. 이거 약간 맛없 맛이야. 아,
나.
뭐야?
아 여기 토마토 파스타 요즘 이거 나오던데? 그리고 이거 먹어볼까? 다시다?
그건 좀 궁금하다.
와, 컨셉 지대로다. 깜짝 놀랐네. 대박, 이거 다 너래. 진짜 다시다야.
제국인.
니네 둘이 팔씨름 해봤어?
제가 쟤랑요?
어.
야, 나 진짜 한 손가락으로 해볼래, 너? 나랑? 제가,
뭐, 뭐 안 걸어?
리얼로 해, 리얼로.
제가, 아, 리얼로, 제, 그건 뭐 리얼로 어떻게, 저 뭐 약, 일부러 약한 척해요, 제가?
어.
제가요?
어.
제가 왜요?
자, 준비.
지는 거 아니야?
시작!
이런 게 어딨어? 어, 어, 아까 그 오징어 초 비빔면이랑 얼굴 똑같아.
야, 근데, 진짜 옛날에 나 초등학교 때 팔씨름 일 등이었거든? 우리 반에, 반에서? 초등학교 육 학년 때까지.
진짜?
너 반에 한 명이었어?
그래, 이 맛이야. 다시다. 어, 다시다. 엄청 부드러운 맛이야. 막 칼칼하고 이런 맛이 아니라. 진짜 파스타네. 아, 이게 물을 안 버리는 거였구나.
설명서를 잘 읽으세요.
그, 뭐라 해야지? 진짜 토마토 맛이 좀 되게 세다.
진짜 토마토.
시큼한 맛이 세.
그래, 입맛이야.
지금, 지금 몇 개 먹었냐, 너 오고. 열네 개니까 이거 먹으면 열다섯, 이거 먹으면은 열다섯 개. 이거, 이거 요즘 인기야. 다 들어가 있긴 한데 좀 더 추가해서 먹는 거지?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제가 오- 좋아하는 오모리라서요.
오모리? 오모리 삼행시 갈게요.
갑자기?
오.
오! 오수비는
모. 모자르다. <laughs> 리.
어? 리? 왜 리야?
리.
옷을 빈 아니야? 아, 어머 리.
오모리. 오케이, 야, 바로 먹어, 바로 먹어.
이빨 개수가. <laughs>
<laughs>
나 오늘 머리 안 돌아가.
리어커 할 뻔했어. 리어커. <laughs> 끝말잇기 맨날 리얼.
이거 맛있다. 치즈랑 김이 필수 같은데. 근데 그냥 오리지널 안 먹어봐서 맛 표현 못하겠어.
사진 찍는 게 너무 웃기다.
원래는 사이가
아, 잘 먹었다. 네 시 십 분.
야, 티비나 좀 보자.
지금 뭐 티비나 해? 아, 넷플릭스?
넷플릭스? 아니, 좀 쉬는 거지.
그래?
너 라면 먹는 거 지금
아, 근데
아, 그냥 열다섯 개 하고 끝내면 안 돼?
우리가 네 시간 동안 구경했으니까.
열다섯 개나 먹어요.
오참시, 오수빈 참견 시점. 저렇게 먹으면 저희는 벌써 고지혈증으로 갔어요.
야, 니네 전참시 섭외 오면은 나갈 거야?
나 큰일 날 것 같은데.
아, 전참시 만약 찍으면 나는
잠깐만, 제가 볼게요. 티 나나 안 나나? 피디님을 찾아보세요. 똥땅 똥땅 똥땅.
뭐 볼래요?
저거 좀 앞에만 보, 앞에만 봐봐봐, 니네.
뭐야?
소년의 시간.
그게 뭔데요?
아니, 앞에 그 앞에 딱 시작하는 부분만 보라니까. 한 딱 오 분만?
야, 틀어봐, 틀어봐, 틀어봐.
오 분.
피디님이 강추하는 드라마.
영드, 영드.
영국 드라마.
잘 봐. 이런 거 놓치면 안 된다고. 첫째 날 이런 거. 여기 엔진 해봐봐.
다 같이,
와.
어?
다 같이 틀어봐.
아까 처음부터 시작해야 돼.
와.
또 먹는다고? 비빔밥이야? 저 뭐야?
딴 거 먹으면서 이제 라면을 가라앉히는 거지. 그리고 다시 라면 먹을 수 있다고 이제.
너 그거 아니야? 세븐일레븐 거?
어, 장우님.
어, 맛있지.
맛있어요.
결혼지옥 이런 거 안 보냐, 니네?
그게 뭐예요? 결혼이 지옥 같다고요?
어. 그거 보면 결혼하기 싫어지는 프로그램이거든?
근데 왜 보라고 하시는 건데요?
음, 너무 맛있어.
싫으세요? 심지어, 심지어 연애를 엄청 오래 하셨어요. 몇 년, 몇 년 하셨지?
아니, 했는데
구 년 열애 하셨죠? 그 지금 여, 결혼하신 지.
십오 년?
근데 지금 후회하신다고요?
언제 후회한다고 그랬어? 유지가 일본어를 잘하는구나.
오케이, 아리가리마시다. 아리가리마시다.
테츠오를 실험체로 등록하여 그의 두뇌에 여러 실험을 해보기 시작하고, 그 실험에서 깨어난 테츠오는 몰래 영.
음, 컵라면 먹자.
무슨 라면이죠? 왜 라면이 여러 개죠?
하나는 마라 짜파게티고 하나는 흰둥이 흰 국물.
Punchline 쩐다. 흰둥이 흰국물.
금방 올라가게 됩니다. 지피투에서도 그에게 시련이란 없었는데요. 한 레이스에서는 초반에 실수해 십팔 위까지 떨어졌음에도 뛰어난 실력을 바탕으로 이 위로 마무리하는 등 림스컵 레이스를 보여주며 팬들에게 그의 이름을 확실히 곧바로 에프원의 드라이버로 데뷔하게 되는데요.
음? 와, 마라향 진짜 세다. 짱구 모양 어묵.
이는 최초의 흑인 에프원 드라이버의 탄생이었고요.
응.
음. 꼬꼬면이랑 진짜 비슷하다.
아, 진짜?
응.
그냥? 그냥 집이 본 적이 없네, 이걸로.
아, 아, 잘 먹었다. 어, 매워. 어, 맵다.
또 먹어?
그건 무슨 조합이야? 쌀국수랑 짜장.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아. 쌀국수 먹어보겠습니다. 계란 쌀국수, 계란파 듬뿍 쌀국수. 진짜 약간 계란, 계란국처럼 들어가 있어. 계란국처럼 이렇게. 아, 국물 좋네. 여기다가 아까 그 김가루 팍팍팍 넣으면은 완전 포장마차 잔치국수다.
거의 매생이국이네.
음. 아, 그리고 원래 김가루는 김가루 사 먹는 것보다 그 큰 김 있지?
응.
그거 봉지에 넣어서 부숴 먹는 게 제일 맛있어. 달라.
맛있겠다.
봤을 땐 똑같아.
범벅이랑?
비주, 비주얼은 똑같아.
아, 요즘에 또 잠을 못 자. 한 열 시, 열한 시쯤 잠들면 딱 두세 시에 깨면.
몸이 피곤해도?
음, 확실히 다르다. 짜파게티야, 이건.
그럼 좀 속상해. 나 범벅 좀 좋아하는데.
진짜 짜파게티 맛이다, 이거.
진짜?
응.
멋있게
이거
우와, 우와, 우와.
버려!
아, 잘 먹었다. 열아홉 개째 되니까 살짝 좀 물리거든요, 사실. 그래서 억지로 먹는 건 좀 아닌 것 같아서 다른 걸 먹겠습니다.
근데 좀 살짝 식구가 좀
예!
하나만 더 먹을까? 아, 야, 근데 나 저건 먹고 싶어.
뭐
오징어 비빔, 초비빔면 처음에 먹었던 분홍색 면 저거 상큼해서 좋았어요.
맛있었어?
와, 맛있겠다. 아, 이게 맛있으니까 비주얼도 맛있어 보이네.
너 혹시 광고를 받기 위해 두 번 먹는 거야?
잘 먹었다.
초밥이야?
초밥이다.
와, 저거 보자마자 초밥인 걸 알아버려.
어떻게 알았어, 초밥인 거? 많이 안 시켰어요.
일 인분이란 얘기. 그니까 못 뺏어 먹는다는 얘기.
근데 저게 적은 양도 아닌데 진짜 많이 안 시킨 느낌이다.
그니까.
너가 그렇게 말해. 깨워야겠다. 라면 먹다가 먹으면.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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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면 그만 먹고 싶어요. 음.
맛있어?
컨텐츠 끝내. 와, 너무 맛있다. 음. 아,
돌아왔다.
아.
돌아왔다. 그녀가 돌아왔다.
음. 거짓말이 아니고 오늘 중에 제일 행복해.
난 이게 모든 게 거짓말 같아.
와.
진짜 왜 저래.
뭐 시켰나 보네.
맞춰보자.
치킨!
뭘까요?
프라다.
푸라닭 치킨.
어떻게 알았어? 둘 다 완전 잘하네?
아, 맛있겠다.
구운 치킨이네. 아, 튀겼구나.
아니, 튀긴 거야.
먹을 거야?
빅 치즈 스틱.
나도 안 먹어요.
늘어나?
음, 너무 맛있어. 와, 컵라면 안 먹을래.
지지.
포기. 저 컵라면 스무 개밖에 못 먹습니다.
지지.
제가 오히려 컵라면을 먹으니까 평소보다 훨씬 못 먹었어요.
오늘 이렇게 먹은 게?
음.
아.
물려가지고 그런가.
물려가지고 먹기가 싫더라고요.
근데 보통 물리면 음식을 안 먹지 않나?
음.
아니, 뒤에 뭐야. 왜 이렇게 시끄러워.
모닝 마루. Good morning. 제가 어제 제 컵라면이 너무 질려가지고 그만 먹을까 했었는데 시간이 아직 열한 시가 안 됐거든요. 살짝 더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서 모닝 라면을 먹어볼까 합니다. 어, 어제 먹던 거. 어제 먹다 남은 역 밤에 새벽에 시켜 먹었어. 못 먹어본 거 위주로 가져왔는데 계란말이? 음, 자극적이지 않은 맛이네.
아, 진라면. 둘 다 약간 슴슴한 라면인 것 같아요. 아, 음. 진짜 소유라면을 잘 살렸네. 하림이었어. 하림이 면을 잘하거든요. 지금 말도 안 되는 청귤 소스라는 게 있는데, 음, 맛있다. 넣으라는데 이유가 있고. 아, 이거 진짜 맛있다. 도전이긴 한데 한번 해볼까? 하츄피. 충격. 귀엽네. 음, 맛있다. 딱 애들 먹기 좋은 맛이다. 왜 이렇게 시원해 이거? 애들 거 맞아? 아, 디부디부. 음, 되게 특이한 맛이네. 어, 맛있다. 물 살짝 덜 넣고 하면 국물 진짜 맛있거든요. 마지막은 제 진짜 좋아하는 라면. 아, 맛있네. 음, 그 사골곰탕 팩에다가 끓여 먹는 맛이다. 아, 아, 잘 먹었다. 지금 와, 딱 열한 시 오 분이에요. 제가 딱 이십사 시간이 됐습니다. 사실 제가 한 오십 개는 먹을 줄 알았거든요.
그렇게 많이는 못 먹었지만 끓여 먹지 않아서 약간 밀가루맛 나는 거랑 쫄깃함이 덜한 그런 식감 때문에 일반 라면보다는 먹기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어제 완전 질렸고 오늘은 솔직히 좀 질려요. 지금 일반 라면은 먹는데 컵라면은 안 먹을 것 같아요. 어, 어떻게 끝내야 돼? 브이로그 혼자 끝내는 게 거의 처음 아닌가? 잘 먹었습니다.